영중 여러분, 정영민입니다. 여러분, 오늘도 어김없이 브롤스타즈 영상을 찍을 건데요. 오늘은 핵꿀잼 브롤스타즈 6탄 찍도록 하겠습니다. 와, 드디어 이제 제가 핵꿀잼 브롤스타즈 6탄을 찍네요. 아주 오랜만이죠? 자, 근데 오늘은 이 화면에 나와 있는 이 스튜, 제가 그때 체험을 해서 여러분들한테 영상을 올렸는데, 이거는 본계정입니다. 그때 그거는 부계정이고, 브롤 원숭이. 제가 그동안 엄청 많이 모았습니다. 42개. 러퍼스는 현질을 했죠. 현질쟁이. 그 다음에 낭이 러퍼스도 얻었습니다. 오, 자, 오늘은 일단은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바로 오늘 이 스튜로 오늘 좀 보여드릴 게 있어서 찾아왔는데요. 자, 여기 지금 파워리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다, 파워리그는 여러분들 나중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파워리그는 다음에 7탄 하도록 할게요. 지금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게 많아서. 자, 오늘은 일단은 잼그랩 11맵 후보랑 하이스트 go 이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잼그랩 11맵 후보부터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와, 이 핵꿀잼 브롤스타즈 6탄을 이제 찍네요. 죄송합니다. 제가 조금 올릴 영상도 많아서. 오케이, 가자. Let's go. 야야. 오, 3명. 아, 콜레트야, 콜레트야. 오, 콜레트 잘했어. 오, 콜레트 잘했어. 이 정도면 잘했어, 친구야. 오? 저는 그냥 막 죽네요, 그냥 저는. 여러분, 근데 이거 재밌을 것 같은데요? 잠깐만요. 여기 조금 있다가 가자, 가자. 콜레트야, 같이 가면 힘이 있을 거야. 잠깐만요. 일단 대기 탑니다. 좀 있습니다. 가자. 야, 둘이 가면 어떡해. 도도도도도도. 아, 뭐야. 펭수 뭐하니? 아, 앞뒤 가도 소용이 없기 때문에. 야, 저거. 아, 러퍼스 저 가재 때문에. 야, 나는 이렇게 좀 준비해놔. 준비해놓고 가자. 여러분, 이거, 그냥 포기하도록 할게요. 아, 이거 어차피 졌습니다. 안녕. 아, 첫 번째 판 이해해주세요, 여러분. 그래도. 이것도 치즈네요.
아, 그러면 오늘도 이번엔 한 번 더 갈게요. 이 잼그랩 1, 2맵 후보 너무 재밌습니다. 제가 특히 잼그랩이랑 솔로 쇼다운을 굉장히 많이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 한 번만 하고 이제 바운티 그 우승 맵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번엔 한 판 진 건 여러분 일단 봐주세요. 한 판 지면 진짜 여러분들한테 재밌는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어쩔 수가 없네요. 안 되고 지금 늦은 밤이라서 사람들이 안 하는 것 같은데 좀 이따 할게요. 잠깐만요. 여러분 이제 됐습니다. 오!
Are you crazy?
이제 됐네. 오, 여러분 근데 이거 뭡니까? 이거 자, 괜찮습니다. 그다음에 근처 숨어있어, 숨어있고 이렇게 이렇게 오, 오, 이렇게 이렇게. 아, 뭐야? 오, 팸 잘했어. 팸, 내가 좋아하는 팸. 일단 최대한. 오, 팸 지켜, 팸 지켜, 팸 지켜. 오, 오, 팸 안 돼, 팸 안 돼, 팸 안 돼. 팸아, 팸. 오, 잘했다, 잘했다. 아, 이거. 오, 오, 어디 있어, 어디 있어. 오케이, 오케이. 잘했어요, 잘했다. 오, 오, 오. 여기 내가 맡을게. 팸아, 넌 빨리 도망가라. 오케이. 팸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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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팸아. 나가지 마, 나가지 마. 나가지 마. 오. 이렇게 이겨주고, 이렇게 이모티콘 좀 써주고. 오케이. 오. 오. 이거는 좋네요. 이번엔 하이스트 11 우승 맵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go. 오. 이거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이거 3맵인가? Let's go.
아, 빨리 가자, 빨리 빨리. 아, 좋아. 오, 오, 이거, 이거. 내가 너 까고 있어라. 아, 잠깐만, 안 되구나. 못 가구나. 반대편으로. 아, 잠깐만. 미안하다, 콜레트야. 콜레트야, 미안하다. 내가 이것만 안 갔으면 됐어도 안 돼. 아. 안 돼. 콜레트야, 미안하다. 아, 이거 상당히 스킬 안 좋아서 어퍼스 댕댕이로 갈게요. 아, 이거 아니다. 할아버지가 거기서 왜 나와? 자, 가자. Go go, let's go. 이름이 고라인데요? 자, 이거 한 판 하고 또 한 판 한 다음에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이거 또, 한 사람이, 됐다. 제발, 제가 안 좋은 거. 아, 엠버. 아, 제가 엠버 사기잖아. 아, 저 뭐야, 저 엠버 때문에, 이거 우리 이기는 건가? 이기나요? 이기나요? 오케이. 와, 이거는 진짜 대박이다.
This canine bites back. Watch the flanks.
한번, 야, 아, 여러분, 이번엔 마지막으로 솔로수단 한번 가고 마치도록 할게요. 이거 댕댕이가 사기네. 이거 댕댕이가 사기예요, 여러분. 사기입니다, 여러분. 이거 댕댕이 귀엽기도 하고 맛있기도 하고.
Go, go, go!
시작부터 렉인가? 일단 여러분들 혹시 모르니까 여기에 좀 깔아줄게요. 아, 잠깐. 스팀인데? 여러분, 그러면 잠깐만, 스팀 지금 공격해보자. 야, 스티야? 아, 잠깐만. 아, 아깝다. 잡을 수 있었는데. 아, 나 지금 누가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차고 하도록 할게요. 일단 좀 여기 대기하고 있고. 아, 그냥 가자. 남자답게 가자. 오, 나랑 같은 댕댕이. 아.
Watch the flanks.
여러분, 이렇게 하면 오늘 오랜만에 이제 핵꿀잼 브롤스타즈 6탄 찍었는데요. 너무 재밌었습니다. 여러분, 재밌었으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전 나중에 더 핵꿀잼 브롤스타즈 7탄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어? 뭐지? 뭐지? 안녕.